입과 귀. 노자에게 자연은 무위다. 무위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은 모든 것을 하는 행위다. 청나라 강희제는 자금성 교태전 액자에 무위라고 썼다. 적게 말하고 많이 듣는다. 말이 적은 것이 자연이다. 희언자연. 법정 스님도 말이 적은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보이고 싶다고 고백했다. 필요한 경우에 침묵을 지킨다. 침묵에는 말보다 기쁨이 있다. 침묵은 믿음을 준다. 비트겐슈타인은 검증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했다. 다산정약용 리더십에 따르면 리더가 현장의 소리에 충실히 귀를 기울여야 하므로 북을 준비하라고 권한다. 사람들이 북을 쳐야 내가 잘 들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귀는 사람을 발전시킨다. 문제를 이해하고 함께 해결해 나가려면 구성원들의 의견을 진지하게 수용한다. 말을 독점하면 적이 생긴다. 소통의 첫걸음은 경청이다. 불교에서도 지혜에 이르기 위한 경청을 중시한다. 경청이 말보다 영향력이 크다. 뜻을 헤아려서 지혜롭게 듣는다. 청, 사, 총. 징기스칸은 신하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고 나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했다. 세종은 반대 의견을 끝까지 경청했다. 삼성 설립자 이병철 회장은 아들 이건희에게 경청이란 붓글씨를 선물했다. 그만큼 경청이 중요하다. 초등학교 사 년 다닌 것이 전부인 마쓰시타 고노스케는 학력이 없었기 때문에 말하기보다 듣기를 좋아했다. 경청은 공감 능력을 키운다. 질문을 만든다. 경청은 확인하기, 반복하기, 요약하기, 침묵하기, 해석하기, 설명하기다. 경청은 남을 치유시킬 수 있다. 말을 줄이고 귀를 기울여 듣는다.